구세군 인도네시아 군국에서는 의료 취약 지역에 암페라 클리닉을 세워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팔루 암페라 지역에서 유일한 의료기관인 암페라 클리닉은 정부로부터 공식 운영 승인을 받은 의료시설이지만 정부 지원에서 제외되어 운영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에 구세군 한국군국은 낙후된 암페라 클리닉 의료시설을 개선하고 부족한 병실을 확충하기 위해 2023년 8월부터 신규 병동 건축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약 2년 만인 2025년 4월에 병동을 완공하고 5월 9일 암페라 클리닉 개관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라우랭이고 암페라 클리닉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제일 눈에 띄는 것은 건물입니다. 건물이 제일 좋아졌어요. 새로운 장비들도 있고요. 입원실 침대도 좋은 장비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도구, 약 등을 멀리 나가서 가지고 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건물도 작아서 환자들이 많이 찾아오면 밖에서 줄을 서야 할 때가 많았어요. 보시다시피 건물이 편한 환경은 아니어서 근무하기에도 힘들었죠. 팔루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이곳에 와서 치료를 통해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암페라 클리닉이 지역사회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참령 율리아나 엔도로 사관입니다. 저희 비전은 환자들이 차별받지 않고 치료를 잘 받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환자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구세군 한국 군국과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군국에서 클리닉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바라며 행복하고 기쁜 삶을 살아가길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개관한 암페라 클리닉을 통해 진료실과 병실 등 필수 공간이 마련되었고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주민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내민 나눔의 손길, 한 사람의 삶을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 예수님의 사랑을 담아주세요.